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탕탕특공대의 다음 업데이트 내용이 공식적으로 좀 공개가 돼서 여러분들께 소식 전달해 드리려고 하고요. 추가적으로 무료로 보석을 받을 수 있는 탕탕특공대 쿠폰 번호 그리고 입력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탕탕특공대 다음 업데이트 내용이 공식적으로 올라온 걸 좀 볼게요. 자, 여기는 탕탕특공대의 공식 페이스북 홈페이지고요. 한국 계정이 아닌 영문 계정입니다. 영문 계정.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1일 전에 올라온 내용이 있네요. Hi Survivor 하면서 두 번째 시크릿 뉴스라고 합니다. New mode is coming. 새로운 모드가 온다고 하고요. 데일리 챌린지 1일 도전이 될 것 같은 느낌인데 매일매일 보스들을 잡으면서 보상 상자도 얻고 계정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신규 컨텐츠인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더 많은 보상을 타가라고 하는데, 오, 요 신규 모드 챕터를 거의 다 클리어하신 분들께는 새롭게 도전해볼 만한 특별한 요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건 3일 전에 올라온 내용인데요. 이게 첫 번째 비밀 뉴스였어요. New System is coming. 새로운 시스템이 나온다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테크 파트라고 해서 뭔가 기술 파트를 새로 장착을 할 수 있는 시스템 같습니다. 그래서 대충 사진 보시면은 장비 탭에서 이렇게 캐릭터에게 새로운 테크 파트를 이렇게 끼워줄 수가 있는데 각각 파트마다 능력치가 있겠죠? 그리고 엘리트 장비, 에픽 장비도 있는 걸로 보아서는 요것도 뭔가 강화가 필요한 하나의 장비 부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테크 파트를 장착을 하면은 여러분들의 파워가 더 세질 거라고 하고요. 기존에 챕터 진행이 막히셨던 분들은 이런 테크 파트를 장착하고 더 강화를 한다면은 챕터를 미는 게 더 수월해지실 거라고 봅니다. 자, 그래서 탕탕특공대 다음 업데이트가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공식 페이스북 사이트에 여러 정보가 올라와 있으니까 여러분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은 탕탕특공대 무료 보석을 받을 수 있는 쿠폰 번호 안내입니다. 여기는 탕탕특공대 이제 한국 트위터 계정이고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여기는 친절하게 한글로 써있어요. 탕탕특공대가 많은 국가에서 무료 게임 1위를 달성해서 보석 300개와 코인 10,000개 그리고 랜덤 스크롤 5개를 줄 수 있는 코드를 뿌렸거든요. 유효기간은 10월 1일 아침 9시까지라고 합니다. 이 기프트 코드를 사용하시려면 여러분들이 여기 떠있는 링크로 접속하시면 되는데 기프트 코드는 요거니까 일단 복사를 해놔야겠죠? 그리고 이 사용 링크 누르시면 이렇게 생존자 코드를 입력할 수 있는 사이트로 오는데 우선 아까 복사한 보상 코드를 입력하시고요. 게임 아이디가 뭐냐 하면 여러분들이 탕탕특공대 접속하신 후에 왼쪽에 설정 버튼 누르시고 여기 플레이어 아이디 아래쪽에 써있죠? 저 같은 경우에는 15959467 이거를 여기에 이렇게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뭐 확인 코드는 봇 같은 거 막으려고 하는 것 같으니까 오른쪽에 써있는 숫자 입력해주시고, 자, 교환 버튼 한번 눌러보시면은 뭐 아이디에 대한 코드 사용을 확인하시겠습니까? 꼭 자기 계정으로 하셔야겠죠? 이걸 받아주고요. 자, 그럼 다시 탕탕특공대에 접속을 했을 때 보석이 어디 오죠?
자, 그리고 영문 트위터 채널에서 진행하는 새로운 이벤트도 있습니다. 요거 쿠폰 번호도 10월 1일까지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이 사진 안에 지금 쿠폰 번호가 있다고 하거든요. 정답은 문케이크입니다. 문케이크. 여러분들 이거 문케이크 대문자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다시 쿠폰 입력 사이트 오셔서 이렇게 입력하시고 받아가시면 되고요. 오, 근데 이번에는 제대로 된 것 같죠? 쿠폰 코드가 보상이 제 메일함으로 왔대요. 다시 재접속해서 계정 들어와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오, 보석 100개랑 5000코인 이렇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무료 보석 개꿀이죠? 자, 이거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쿠폰 번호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한 번에 쫙 알려드릴게요. 이것도 10월 1일까지 사용 가능한 쿠폰 번호고요. 스탠리 234 입력해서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10월 1일까지 사용 가능한 11 서바이버 IO 08 쿠폰 번호도 있습니다. 이거는 9월 30일까지 사용 가능한 코드입니다. 남인천사 라는 쿠폰 번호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여러 쿠폰 코드 입력해서 무료 보석들 이렇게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업데이트 전에 미리미리 또 보석 모아놔야 업데이트 컨텐츠 즐겨볼 수가 있겠죠? 근데 저는 오늘 이렇게 모은 보석들 S급 군 지원품 한번 질러보려고 해요. 이거 지금 요게 지금 너무 사기적인 것 같아서 이 무기를 꼭 뽑고 싶거든요. 제가 지금 29회 내에 반드시 S등급 엘리트 장비가 나오기 때문에 요거 한번 3번 정도 뽑아볼게요 오늘. 자, 10회열기 질러보고요. 자, 건너뛰기 한번 해볼까요? 요거 어차피 S급 안 나왔을 것 같으니까. 오! 엘리트 리볼버 2개 좋구요. 무과금 간무기라고 알려져 있는 샷건도 나왔네요. 좋습니다. 그 다음, 이번에 S급 한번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제발. 에너지 러닝화 하나 나왔고요. 자, 마지막 10회열기. 여기서는 무조건 S등급 엘리트 장비 나오거든요. 제발 빛을 쫓는 자, 제발 제발 무기. 트렌디 부적? 이거 어차피 그냥 공짜 엘리트거든요. S급 엘리트 지금 나와야 되거든요. S급 엘리트.
S급 안 나오잖아 아직. 제발 S급 제발 무기로 제발 빛을 쫓는 자 제발 나와주나.
나와주나요? S급 엘리트. <laughs> 아, 영혼의 장갑 나왔네. 아, 이거 큰일 났네. 무기 나왔어야 되는데. 다음 기회는 또 50회 내에 나오기 때문에 요거 어떻게 뽑냐 이거 진짜로. 무기 뽑으려면 현질 너무 많이 해야겠는데. 자, 그래도 이 장갑 요거를 끼면은 10% 확률로 크리티컬이 터지기 때문에 요것도 상당히 좋은 장비거든요. 기존에 쓰던 군용 장갑 업그레이드 갈아버리고요. 영혼의 장갑으로 한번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고, 오늘 뽑은 에너지 러닝화 요것도 같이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장비 세팅으로 저번에 못 깼던 10스테이지 바로 한번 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그래도 이번에는 S급 장비 꼈는데 쭉쭉 밀 수 있겠죠. 이거는 깨야 되거든 솔직히. 바로 한번 밀어볼게요. 와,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S급 엘리트 장갑 엄청 좋네. 지금 때릴 때마다 보이시죠? 지금 노란색 말풍선 같은 느낌으로 크리티컬 요렇게 뜨는 거 볼 수가 있는데 데미지가 2배로 확 세지네. 야, 이게 지금 S급 엘리트 장비 성능 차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와, 요거는 여러분들 꼭 뽑아야겠는데, 웬만하면은 무과금 유저분들도 무료 보석 같은 거 코드 제가 오늘 알려드린 거 열심히 입력하셔가지고 보석 모으신 다음에, 야, 이거는 S급 장비 하나라도 꼭 뽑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 빛을 쫓는 장갑 그거 검 있잖아요. 그거 무료로 주는 7일 출석 이벤트인가? 그거를 못했어가지고 아, 놓쳤는데, 아무튼 무과금 유저분들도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이거 10분대 보스 강력일 것 같거든요. 일단 나왔고, 지금 아이템도 업그레이드 잘 된 상태라 가지고 웬만하면은 금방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방망이로 보스 총알 쏠려고 하면 막아주고요. 그렇지. 아, 못 막았네. 오케이. 무신이 그래도 가끔가다 하나 막아주기 때문에 오케이. 안 터지고. 자, 아래쪽에다 그리고 상자 하나 못 먹고 왔네? <laughs> 잠깐만. 일단 얼른 녹이고 저 뭐야 중간 보스 상자 먹으러 갑시다. 해주고, 그렇지. 거의 다 봤죠? 오케이. 와, 확실히 데미지 엄청 세졌다. 원래 이렇게 빨리 녹인 느낌이 아니었는데, 야, 경 녹여버렸네. 자, 그리고 지금 스킬 세팅 요렇게 진행됐고요. 4개까지 돌파했기 때문에 요거는 금방 깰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오케이, 레이저 돌파해주고요. 일단 11분 때 됐고, 11분 때 중간 보스 하나 나오지 않나 여기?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렇지, 그렇지. 얘 빨리 잡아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크리티컬 있어가지고 강 녹일 것 같은 느낌 드는데, 야, 크리 안 터지냐. 잠깐만. 크리, 그렇지. 터져야지. 크리 터져야지. 크리 터져야지. 크리. 정말 빠따, 빠따, 빠따 크리티컬. 그렇지. 터져야지. 야, 왜 안 터지지? 잠깐만. 야, 40K가 안 터지는데? 40K? 오, 잡았다. 와, 잠깐만. 야, 보스를 <laughs> 30초도 안 걸려서 잡는다고? 아, 잠깐, 말이 안 되는데, 여러분들? 제가 이전 영상에선 저 보스를 그 다음 중간 보스 나올 때까지 못 잡아가지고 막 12분, 13분까지 데려갔던 것 같은데, 야, 이거 데미지 차이가 엄청 심하네. 오케이. 16 나왔죠? 오케이. 이것도 아마 금방 녹일 것 같죠? 지금 크리 터지면서 때리면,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거의 다 잡았는데? 넉백까지 있고요. 지금 방망이 거의 다 잡았나? 거의 녹일 것 같은데? 잠깐만. 오케이, 와, 17초 컷. 너무 사기인데, 이거 지금 방망이 제가 엘리트도 아니고 파란색이거든요. 파란색 등급인데 그냥 이거 군용, 아 뭐야, S급 엘리트 장갑 하나 차이로, 와, 딜 차이가 너무 심하네. 오케이, 이제 보스 나오죠? 마의 10스테이지 보스 드디어 때려봅시다. 와, 근데 확실히 맷집 세다. 얘 잘 안 죽는다. 와, 이러면 일단 무빙, 무빙, 무빙해서 저거부터 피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저거 전화기, 아우, 야, 저거 개 아파 진짜. 아, 잠깐만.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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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아우, 야, 잠깐만. 야, 너무 아픈, 잠깐만. 와, 이거 지금 튕겨나와서 맞는 거에 너무 많이 달았는데, 잠깐만, 무빙. 이게 안 보여. 이게 뭐 안 보여서 무빙 못하겠네. 어우, 피해주고, 그렇지. 무조건 피한다는 생각으로, 그렇지. 때리는 건 적당히 때리고, 때리는 건 번개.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요러면은 광고로 부활하고요. 반피 부활하는데, 잠깐만, 이거 진짜 진짜 잘 피해야 된다. 아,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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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잠깐만, 야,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제발, 진짜. 아, 너무 아파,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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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싶어, 잡고 싶어, 제발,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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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오케이. 광고 부활 한번 쓰겠는데 드디어 10스테이지 보스 클리어 성공했습니다. 와, 조금 위험하긴 했는데 그래도 10스테이지 클리어를 했고요. 확실히 요 장갑 넘사벽이다 여러분들. 진짜 엄청 좋습니다. 이거 왜 S급인지 알겠네. <laughs> 이거는 야, 이거 성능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는데. 아무튼 여러분들도 무료 보석 또는 이런 업적 보석들 많이 모아서 좋은 장비까지 획득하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홀탕 특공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홀바!